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기아 K8 2.5L 가솔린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더 뉴 K8으로 진화한 과연 이 매력적인 차가 얼마나 더 나은 가치를 가져왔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앞선 편에서 이 차의 외관 디자인과 실내 구성, 공간 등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디자인의 변화를 거쳤고 기능에서도 몇 가지 더 추가된 점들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전에는 볼 수 없었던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확실히 이 옵션 면에서는 역시나 국산차가 최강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되새겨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제 이 차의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겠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2.5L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요. 4기통이고요. 최고 출력이 198마력, 최대 토크는 25.3kgfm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돼서 앞바퀴를 굴려주고 있는데요. 차량 무게는 약 1.6톤 정도 돼요. 1630에서 50kg 정도 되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준대형 세단, 전륜 구동형 준대형 세단의 평범한 수치들을 갖고 있는 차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구입하실 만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K8 판매량의 절반 정도는 이 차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이 엔진의 반응 자체는 생각보다는 꽤 잘 나가는 편이라고 느껴집니다. 체감 가속은 꽤나 괜찮아요. 이렇게 달리고 있을 때에 스포츠 모드를 누르고 가속 페달에 힘을 주면, 네, 엔진이 쉽게 5000rpm을 넘기면서 빠르게 변속을 하고 가속을 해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달리고 있을 때는 굉장히 오, 꽤 잘 나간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때문에 뭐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별로 이렇게 들진 않는데, 다만 이제 제로백 수치를 측정을 해보면 한 8초 후반에서 9초 정도 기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9초 정도 기록하면 요즘 세상에는 좀 느린 거 아니야? 답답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빠른 수치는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몇 가지 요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시승을 해보니까 일단은 확실히 정지 상태에서부터 가속을 쭉 이어나갈 때에는 약간의 굼뜬 느낌이 있긴 있어요. 또한 그 저속에서 한 60km 이하에서 가속을 해나갈 때에도 약간씩 좀 답답하다는 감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저는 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차의 옵션 사양으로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무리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좋아졌어도 20인치 휠은 좀 too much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비나 승차감이나 가속 성능 모든 면에서 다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고, 오로지 딱 하나, 스타일링 면에서만 장점을 주는 세팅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고요. K8 2.5라면 한 18인치가 제일로 연비나 승차감, 가속력을 잘 잡아낸 세팅일 것 같고, 19인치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20인치 휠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았어요. 저속에서의 굼뜬 느낌 때문에 특히나 더더욱 추천드리고 싶지 않았고요. 대신에 엔진 출력이 막 그렇게 부족한 건 아니라는 게 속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느껴졌습니다. 특히나 한 80 이상으로 달리고 있을 때의 추월 가속력을 확인을 해보면 꽤나 경쾌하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점에서 봤을 때에는 엔진 출력 자체는 뭐 아주 나쁘진 않다. 다만 어느 정도 좀 시원시원하게 나가려면 휠 사이즈는 줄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변속기는 사실 뭐 반응이 엄청나게 빠르다거나 downshifting을 통해서 rev matching을 해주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친구는 아니잖아요. 그냥 평범한 준대형 세단에 장착되어 있는 토크 컨버터 방식의 8단 변속기인데요. 그냥 뭐 내가 원하는 단수를 이렇게 언제든지 매뉴얼 모드로 조작해서 달릴 수 있다는 거 정도, 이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뭔가 특징이 드러나는 변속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traction 확보 측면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출력이 뭐 그렇게까지 고출력은 아니라서 그런지 휠스핀이 일어나는 일도 잘 없고 안정적으로 언제 어떤 상황에서나 노면을 잘 물고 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세팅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이 차는 전륜의 맥퍼슨 스트럿, 후륜의 multi-link 방식의 서스펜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5리터 가솔린에도 이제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됩니다. 때문에 주행 모드에 따라서도 이 댐핑이 좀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엄청난 차이가 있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정말 자세히 느껴보려고 하면 오, 확실히 스포츠 모드니까 좀 더 단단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승차감 확보 측면에서는 분명히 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20인치 휠을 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잔진동이 많이 들어오고 통통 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노면 상황에 따라서 오? 이 정도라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승차감이 꽤 스무스하게 차체 요철을 잘 걸러줄 때가 있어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확실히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하는 역할이 분명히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저는 그래서 구입하실 때 이왕이면 이 전자제어 서스는 꼭 넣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19인치 휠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가 들어가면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댐퍼를 적절하게 잘 조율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분명히 이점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이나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코너를 파고들 때의 이 차체의 쏠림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세단 특유의 느낌을 잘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차가 이제 휠베이스도 워낙 길고 길이도 5m가 넘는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뭔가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기에는 차체가 너무 크죠. 그렇기 때문에 막 과격한 운전을 하시는 것보다는 편안하고 부드러운 운전을 이어나갈 때에 가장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은 그냥 무난한 편입니다. 원피스톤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꽤나 균일한 응답성을 가져가고 있고요. 다만 이제 반복적인 제동 상황이나 뭔가 정말 급하게 밟아야 할 때에는 뭐 꽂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었어요. 네, 제가 이 차를 끌고 국도주행과 도심주행, 시내에서만 거의 돌아다녔거든요. 고속도로는 아예 타지 않았었는데 지금 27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기록하고 있는 평균 연비는 리터당 11.8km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5리터 가솔린 엔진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연비는 꽤나 준수한 편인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 1600cc급 준중형 세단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수치였는데 이제는 뭐 준대형 세단에서도 어렵지 않게 확인 가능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유류비, 이 연료비 측면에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죠. 네, 기아 K8 2.5 가솔린 모델을 시승해 봤습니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도 차량의 정숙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앞, 뒤 모두 다 쓰고 있고요. 때문에 이 실내 소음을 저감하는 측면에서도 확실하게 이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주행보조 시스템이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 손만 대고 있어도 알아서 감지를 해주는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달릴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 보조를 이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도 큰 장점이 되죠. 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컬러도 지금 굉장히 화사한 컬러가 들어갔는데 이게 실물로 보면 진짜 예쁩니다. 제가 만약에 K8 사야 한다면 이 컬러로 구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인 실내 컬러를 적용을 해놓은 모습이에요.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공간 너무나 넓고 편의사양 진짜 많고 뭐 정말 칭찬할 게 수두룩한 모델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알고 계실 것 같고 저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만 이 차의 단점 꼽아보라면 제가 느끼는 유일한 단점은 이게 지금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이잖아요. 신호대기 중에 정차 시에 그 약간의 진동이 좀 있습니다. 정차 시에만 느껴지는 차체의 떨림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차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K8 2.5의 거의 공통된 특징인 것 같아요. 3.5나 하이브리드에서는 느낄 수 없는 잔진동이 약간씩 올라오는데 이게 시트나 스티어링 휠 같은 거 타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운전자에게도 이게 느껴지는 진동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기존에 6기통 세단을 타셨던 분이나 좀 정숙한 차를 타셨던 분이라고 한다면 다소 적응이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시승을 하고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고, 아, 나 이 정도는 전혀 상관없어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아, 이거는 좀 진동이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시승해서 이 정차 중에 잔진동 한번 느껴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좀 불편하다 하신다면 3.5리터로 가시거나 아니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점만 제외하면 뭐 너무나 장점이 많은 차였고요. 기아 더 뉴 K8 2.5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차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